네, 안녕하세요, 헌트입니다. 이번에는 Euro Truck 2에서 엘도라도라는 맵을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은 브라질 맵인데요. 기존의 브라질 맵인 EAA 맵보다는 맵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굉장히 작은 편에 속하는데 그래도 어느정도 맵 퀄리티는 좋은 편에 속하고요. 따로 오프로드 길도 있어요. 다 좋은데 일단 제가 이 맵에 대해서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바로 버스 정류소가 있다는 점인데요. 따로 승객 모드가 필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화물을 운송하다가 질리면 버스 모드를 넣어가지고 승객 화물을 운송하면 되는 거고, 또 이제 승객 화물을 운송하다 질리면은 이제 트럭 화물을 따로 이제 운송하면 되기 때문에 트럭이나 승객을 동시에 운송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제 장점이 있는 맵이에요. 저는 아직 따로 버스 모드를 넣어가지고 승객 화물을 운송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편에 한번 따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따로 이제 이 영상, 이 엘도라도 맵 영상을 보기에는 이 승객 화물을 소환할 수 있기는 있습니다. 뭐 저는 아직까지는 이 승객 화물을 보진 못했긴 하지만 이 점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이번에 트럭 화물을 한번 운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운전할 트럭은 바로 폭스바겐 타이탄이라고 하는 트럭인데요. 뭔가 굉장히 싼티가 나보인 트럭이죠. 자, 폭스바겐. 대한민국에서는 자동차랑 SUV만 판매를 했었죠. 지금은 디젤 게이트를 맞고 판매 중지를 당하다가 조만간 재개를 한다고 하는데, 뭐 아무튼 지금 한동안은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자동차만 SUV만 판매를 했었죠. 다만 이 폭스바겐은 브라질이나 페루에서는 이제 대형 트럭이나 버스를 이렇게 판다고 하네요. 자, 뭐 이번에는 이 폭스바겐 타이탄 트럭을 한번 운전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우선 이 트럭의 스펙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트럭 스펙은 엔진 마력이 303마력이에요.
벤츠의 이제 최하위 트립이 한 320마력이죠. 얘는 이제 엔진 마력이 굉장히 후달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고속주행을 하기에는 이렇게 좋은 트럭은 아니에요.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기어가 16단이 있기 때문에 가파른 길을 이렇게 갈 때는 뭐 그렇게 크게 지장은 없더라고요. 자, 뭐 그래도 제가 이번에 이 산티나는 트럭을 모는 이유가 있다면은 바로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이 산티나는 트럭을 몰게 되었네요. 이 트럭의 장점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뭐냐? 딜러에서 굉장히 싼 가격에 팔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이제 full up으로 한 맞춰도 한 9만 달러, 9만 유로면은 살 수가 있어요. 자, 뭐 일단은 퀄리티 부분에서는 제가 아까 전에 말씀했지만 굉장히 좋아요. 우선 기어봉만 봐도 이렇게 잘 만들어졌다고 볼 수가 있죠. 자, 다만 제 노직텍 기어랑은 이렇게 비슷하지가 않아서 좀 아쉬워요. 이거는 이제 기어 샤프트를 최대한 박을 수 있는데도 다 박아 넣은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16단 기어를 넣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뭐 근데 저는 일단은 이 기어 샤프트 이렇게 구역이 세 구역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이제 버튼을 눌러가면서 조작을 해야 되죠. 자, 이제 화물을 한번 운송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맵은 이제 안 좋은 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 바로 화물 이제 체인지 시간이 굉장히 빨라요. 그러니까 화물이 이렇게 준비가 되면은 5분 뒤엔 또 다른 화물로 바로 바뀐다는 점이에요. 뭐 제가 이런 점 때문에 잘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자, 한 4분 뒤면 바로 없어지는 화물이 굉장히 많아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화물을 찾으러 물류창고에 가면은 이미 다른 화물로 바뀌어져 있다는 점이죠. 이 점만 빼면은 뭐 이 맵을 플레이하는 데는 뭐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솔직히 거의 대부분 다 돈 많이 번다고 장거리 운송할 거 아니에요. 자, 우선 화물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단거리 운송을 좀 하기로 했어요. 뭐 제가 요즘 피곤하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도 좀 오래 못 찍겠더라고요. 뭐 이번에는 좀 단거리 운송 좀 하다가 다음 편에 이제 버스 운행을 할 때는 좀 장거리 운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도 뭐 이 트럭이 좀 마력수가 좀 낮긴 낮아도 그래도 좀 2단 스타트 하는 데는 좀 문제가 없네요. 네. 뭐 엔진만 좋다고는 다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어느 정도 이제 기어의 이제 그런 기어비도 어느 정도 적당히 밸런스 있게 맞춰줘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차가 이게 잘 나간다고는 하더라고요. 무조건 뭐 엔진 힘은 다는 아닌 것 같아요. 다만 오르막길 갈 때는 힘들겠죠. 얘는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엔진 힘보다는 기어발로 밀어붙인다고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맵이 이제 브라질 배경의 맵이기 때문에 좀 뭔가 배경들이 좀 열대지방 그런데 열대우림 그런 좀 느낌이 좀 나죠. 그리고 건물들이 좀 이제 거기 이제 고증에 맞게 좀 잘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존의 유럽 맵을 이렇게 플레이하다가 질렸다 그러면 이 맵을 플레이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오, 과속방지턱. 이 맵은 이제 도시 쪽으로 간다면 좀 과속방지턱이 살짝살짝 있어요. 뭐 기존 이제 유로 트럭의 유럽 맵은 뭐 함부르크나 그런 데 이제 살짝살짝 있는데 얘는 도시마다 거의 과속방지턱이 있더라고요. 자, 그 외에도 이제 다른 이제 화물 받는 곳도 이렇게 막 똑같진 않고 다 이제 하나하나 좀 다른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네. 뭐 솔직히 공사장 가보면 공사장이 다 거기서 거긴데 여긴 좀 이제 다르게 나와 있어요. 자, 여기가 이제 바로, 바로 버스 정류소예요. 네. 거의 느낌을 보면은 승객 모드랑 이렇게 많이 똑같죠. 거의 제 느낌에는 따로 이렇게 맵에 승객 모드를 넣은 것 같아요.
자, 우선 이 트럭은 이제 퀄리티도 좋고 무엇보다도 엔진 소리도 좋아요. 이제 기존의 Euro Truck 엔진 소리를 본다면은 솔직히 차를 모는 맛이 많이 없어요. 다만 이제 다른 이제 트럭 모드를 받으면 좋은 점이 이런 엔진 사운드가 좋은 트럭이 많다는 거예요. 진짜 보통 이렇게 기존 트럭을 가지고 수동 운전을 한다면은 스카니아 트럭도 이제 V8 엔진 기통을 한다면은 좀 이제 운전할 맛이 안 나요. 무엇보다도 스카니아 트럭이 너무 방음이 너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너무 조용해. 진짜 그러다가 제가 졸음운전 한번 해본 적도 있어요. 졸음운전하다가 이제 저승길 간 적도 있어. 잠깐만, 뒤에 경찰 있어. 잠깐만요. 우선 좀 경찰 좀 먼저 가게 하겠습니다. 좀 뭔가 좀 달리면은 바로 경찰이 벌금 뛰고 있네요. Euro Truck에는 이제 패치로 인해 이 경찰이 생겨가지고 언제 어디서든 이렇게 벌금을 뜯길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예전에 아메리카 트럭만 이렇게 경찰이 있어가지고 Euro Truck은 그냥 과속 카메라만 어느 정도 잘 확인만 해준다면은 속도 위반으로 벌금 뜯길 일이 없는데 저저번 패치로 이렇게 경찰이 따로 생기는 바람에 참 벌금을 어디선 뜯기게 됐네요. 자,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좌회전을 할 수가 있네요. 이번에는 확실히 이제 운송거리가 짧기 때문에 벌써 출발한 지 얼마나 됐다고 남은 거리가 60km네요. 제가 요즘 피곤해가지고 영상을 이렇게 오랫동안 못 찍겠더라고요. 아무튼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신기하게도 이런 이제 오르막길 가면 트럭들이 또 속도를 다 줄이고 있더라고. 이게 좀 유럽 맵들은 안 그런데 이제 다른 맵들 가면은 트럭들이 좀 오르막길 가면은 속도를 줄여요. 뭐 일단 이 앞에 가는 트럭을 보기에는 209 최하위 투입, 그러니까 한 360마력밖에 안 되는 트럭인데 이 고증 때문인 건지 아니면 운전사가 일부러 천천히 가고 싶어서인지 이렇게 트럭이 왜 이렇게 천천히 가는지 모르겠어, 오르막길에선. 자, 근데 도시에서 또 벗어난 지 얼마나 됐다고 농장 살짝살짝 보이고 거의 초원밖에 안 보이네요. 여기가 워낙에 열대우림이란 걸 한번 제대로 보여주고 싶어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허허벌판이네요. 보이는 게 죄다 나무밖에 없어. 역시 개발이 아직 잘 안 된 동네라는 걸 제대로 보여주고 있네. 자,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하면은 바로 이제 도착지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 이제 들어가면은 이렇게 좀 오프로드 길이 있죠. 자, 오프로드 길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우회전하면 물류창고가 보이겠죠? 근데 여기가 길이 두 갈래가 있네. 두 갈래가 있는데 여기 트럭들이 다 길을 막고 있네요. 저 앞에 뭐 때문에 이렇게 길이 막혀 있는 거지? 제가 보기에는 지금 다리가 무너져가지고 여기로 우회해서 가라고 임시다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다리 상태가 심각하네요. 아니, 우리 저번에 페루맵 때 건넜던 다리를 여기서까지 건너야 돼? 말도 안 돼.
이 다리가 얼마나 위험한데요. 아무리 지금 화물이 좀 가볍다지만 여기서 운전 살짝이라도 잘못하면 진짜 큰일이에요. 큰일. 자, 그래도 일단 배달 업무는 해야 되니까 일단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겁먹지 말고 잘, 잘 건너야 돼요. 야, 이거 딱 보니까 트럭 딱 이렇게 하나 들어갈 거리예요, 이거에. 여기서 살짝이라도 바퀴 하나 놓치면 바로 떨어져. 굉장히 위험해요, 맵이. 그리고 이제 트럭이 갈 때마다 이게 자꾸 트럭이 이제 이런 울퉁불퉁한 길을 가다 보니까 트럭이 이렇게 데미지를 입는 소리가 나죠. 무엇보다도 지금 이 트럭이 이 범퍼가 자꾸 이렇게 바닥에 닿기 때문에 데미지가 입는 것 같아요. 야야야야야, 좀, 야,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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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운송거리 짧다고 덥석 받았더니만, 씨, 지금 이 뭔 고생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와, 굉장히 위험해. 핸들도 지금 장난 아니게 요동치고 있어요. 자, 정신 집중 잘 안 하면, 네, 바로 그대로 빠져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이거 다리 관리도 제대로 안 해놓고선 지금, 네, 이 고생은 운전사들에게, 네, 제대로 시키고 있네요. 예, 이거 Euro Truck 맵이라 이거 저 다리 평생 안 고쳐질 텐데. 와, 씨, 진짜 무섭네요. 거기다가 지금 바퀴가 빠져버렸네요. 이거 어떡하죠? 일단 1단 기어 놓고 가니까 그래도 올라가기는 올라가네요.
자, 와, 진짜 무서워 죽겠어. 이게 그나마 게임이라서 덜 무서운 건데 현실이었으면 얼마나 땀을 뻘뻘 흘리면서 운전을 했을지 모르겠네요. 차라리 그냥 물에 강을 건너고 말지, 지금 뭐하러 여기까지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또 시동 한번 꺼졌네요. 차가 안 가. 또 시동이, 이 속도 좀 줄였다고 지금 차가 아예 그냥 힘이 없는 건지 모르겠네요. 차가 안 가 지금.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 클러치를 확 놓으면 솔직히 지금 시동이 꺼지거든요? 자꾸 바퀴가 확 도는 것 같기도 하고, 이 가다가 안 가네, 바퀴가. 안 굴러가. 오케이. 아니, 잠깐만요. 조금만 좀 힘 좀 더 내주면 안 돼요? 우리 폭스바겐 씨? 내가 요즘 폭스바겐을 많이 까긴 깠는데 이건 아니지. 자, 우선 트레일러를 빼보겠습니다. 이럴 때 꼼수를 써야지 뭐 어쩌겠어요. 트레일러를 뺐다가 뭐 이렇게라도 해야지 운송이 될 텐데. 자, 조금 이제 어느 거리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거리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자, 조금만 더 힘을 내야겠죠. 아, 이제 다리 끝이기 때문에 좀 밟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런 데에서는 진짜 마력이 낮은 트럭은 쥐약이네요. 일단 무거운 화물을 안 실었는데도 저기 이제 좀 움푹 패인 데에 제대로 들어갔다고 차가 못 나와. 아무리 쌈박한 트럭이라지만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지금은 2017년인데 무슨 7, 80년대에 볼 법한 그런 트럭 스펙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 주차를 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직접 후진해서 주차는 안 하겠습니다. 왜냐고요? 이렇게 돌아서 가는 길이 있는데 굳이 후진 주차를 할 필요야 없죠. 자, 우선 이렇게 그냥 대충 이렇게 대충 대주면은 끝납니다. 참 쉽죠? 이번에는 주차보다는 이 다리 건너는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 주차보다 힘든 게 저 다리 건너는 거예요, 이번에는. 자, 일단은 이 엘도라도 맵 한번 이렇게 맵에서 운송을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 그냥 평범한 그런 이제 도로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좀 험한 길도 적당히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하자면 재밌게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따로 트레일러 모드를 안 받아도 이런 여러 트레일러도 이렇게 몰아볼 수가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일반 유럽 맵을 몰다가 질렸을 때 이 맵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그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뿅!